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 높고 빛나는 보좌 위에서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우리를 구원해 주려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 예배를 드리는 우리 주님의 교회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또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다 내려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또 생명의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생명의 말씀을 붙잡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옳은 길, 의의 길로 가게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과정을 다 마치는 그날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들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38절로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38절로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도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들에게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거했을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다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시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시편을 뽑으라라고 하면은 어떤 시편을 뽑을까요? 아마 대부분 23편을 뽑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을 뽑으라 하면은 아마도 시편 1편을 뽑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시편 1편의 내용 중에 1절과 2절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과 같이 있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과 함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즉, 죄인들과 하나님은 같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짓지 말아야 하며 죄를 짓지 않으려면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몸이 늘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과 죄인들은 같이 있으면 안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양옆에 죄인들과 함께 계십니다. 그렇다면은 이것이 우리들에게 어떤 교훈, 어떤 가르침, 어떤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걸까요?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깨닫게 해주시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이 중간에 계시고 양쪽으로 강도들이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을 중심으로 죄인들이 둘러싸고 있는 것입니다. 이 죄인들은요, 겉으로는 극악무도한 죄를 졌겠죠. 하지만 속마음은 정말 연약하고 상처 깊은 사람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린 아이들이 어렸을 때 무슨 학대나 아니면 따돌림이나 어떤 큰 상처를 받으면 그것이 평생 동안 그를 짓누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와 같은 것이겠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하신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모든 자에게라 쓸데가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다고 하고 병든 자에게는 필요 있다고 하시면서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에 강도들과 함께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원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바로 너희가 양옆에 있는 그 강도들처럼 너희가 죄악 가운데 있고 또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런 상황 가운데 너희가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시는 것이에요. 즉 우리가 강도들과 별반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번 이 모습을 생각해 보면은 누군가가 생각이 나더군요. 양옆으로 지금 수많은 죄인들이 둘러싸고 있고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는 이 모습. 이 모습을 보면은 한 사람이 기억납니다. 다윗입니다. 다윗이요, 사울 왕한테 쫓겨가다가 아둘람이라는 굴에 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다시 사울 왕으로부터 벗어날 것들을 궁리하고 있었죠. 그런 와중에 지금 다윗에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이 사무엘상 22장 2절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와요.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다윗의 주변에 모이는 사람들이 마치 사회에서 외면당하고 비난받고 소외당했던, 상처받았던 그런 불쌍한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것 같아요. 아마 이 중에는 분명히 예수님 옆에 있었던 그런 강도들처럼 극악 무도한 자들도 함께 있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지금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우리가 강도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마치 다윗이 그 어려움 가운데 그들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아서 왕으로 세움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이 너희를 구원해 주실 거고 예수님이 왕으로 오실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죽을 때 함께 있었던 사람들은 강도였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다윗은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고자 숨어갔던 곳에 모인 사람들이 연약하고 죄 많은 자들이 모인 것은 바로 우리가 그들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늘 감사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40절과 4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을 희롱하고 모욕하는 사람들이 똑같은 말을 하게 됩니다. 그 말이 바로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얘기했어요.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자, 예수님이 내려오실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위에서 하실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 더 기억할 것이, 예수님이 충분하게 내려오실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곳에 계신 이유가 분명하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는 내려오실 수 없어서 내려오지 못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면요, 마태복음 26장 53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충분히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가는 상황을 내가 하나님께 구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없을 줄 너희가 알고 있느냐는 것이에요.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과 함께 가셨어요. 왜요? 그분이 자신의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깨달을 것이요. 세상이 원한다고 해서 세상이 말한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세상대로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에 하라고 하면 해야 되는 것입니까? 아닌 것이에요. 반대로 세상에 하지 말라고 말하면 예수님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까? 아닌 것이겠죠. 또한 세상이 예수님이 필요 없다고 말하면 우리들에게 정말 예수님이 필요 없는 것입니까? 또한 이 또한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조롱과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면서까지 십자가에서 절대로 내려오지 아니하시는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야 이 온 세상이 구원을 받기 때문인 것이죠. 특히 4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이 대제사장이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네가 십자가에서 내려오면은 내가 너를 믿겠다라고 얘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겠다고 고백했죠. 자, 한번 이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마치 기적을 더 많이 보여달라고 얘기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내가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것들을 보여달라고 얘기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마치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시면은 내가 당신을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고, 반대로 이적과 기적을 보여주지 아니하면 내가 당신을 믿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에요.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믿으면은 분명 얼마 지나지 않아서 믿음과 교회를 버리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늘 놀라운 것, 크고 아주 값진 것, 이런 것들을 늘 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늘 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은 한번 보여줬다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지나가면은 식상해버리면 이제 마음에 잊어버리고 또 새로운 걸 계속 달라고 합니다. 또 보여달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은 분명 더 크고 더 자극적이고 더 놀라운 기적들, 특히 나한테 유익이 되는 것을 더 달라고 끝까지 하나님께 매달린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애들처럼 하나님께 달라고만 하겠습니까? 네. 하나님께서 벌써 우리가 원하는 것들 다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는 드려야 합니다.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내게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내게 달라고 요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가진 것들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순교자들에 대한 일생을 우리가 함께 나눴지 않습니까? 그 순교자들의 일생 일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께 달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 순간이 오니까 그때 자신을 다 드렸던 것이에요. 우리가 그래야 그와 같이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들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죠. 오직 자신의 일만 감당하셨을 뿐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매우 짧은 글이지만은 모든 유대인들과 죄인들이 다 예수님을 모욕하고 수치스럽게 하고 조롱하는 그런 내용으로 꽉 차 있습니다.
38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그 38절부터 쭉 보면은 세상이 부정하는 글들이 많이 나와요. 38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죄 없는 거룩한 분이심을 부정합니다. 그 40절에 보면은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한 부정합니다. 42절에 보면은 구원하실 수 있는 왕이심을 또한 부정을 합니다. 43절에 보면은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마저도 다 부인을 해버려요. 그리고 44절 그 끝에 보면은 죄인들, 이 죄인들까지도 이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이것이 어떤 말입니까? 예수님은 죄인들을 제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자가 아니라 죄인들 중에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이 다섯 가지를 지금 이 유대인들은 다 부정하면서 부끄럽게 만들었던 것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거에 대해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절대로. 세상이 뭐라 하든 어차피 세상은 악하고 음란하며 거짓됐지 않습니까? 그 세상의 말에 휘둘리질 않으셨어요. 오직 자신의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가신 그 길, 그 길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 길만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 세상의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시고자 묵묵히 자신의 육신과 영혼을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우리 사순절 기간, 이 좀 있으면 이제 부활절이 되어왔죠. 그 이 기간 동안에 더욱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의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함께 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자신이 받은 사명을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소임을 다 감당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분명 가르쳐 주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배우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각자에게 주신 소명이 있습니다. 그 소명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은 그 소명을 위해서 기도와 말씀을 생활하시면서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 소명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 소명을 깨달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 소명을 이루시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고초를 당하신 모습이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하게 되어 감사와 기쁨과 은혜가 오늘 하루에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당하신 이 모욕과 수치와 아버지, 이 모진 이 부끄러움들, 하나님 이 조롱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그것을 모든 것을 감당하셨습니다. 주여, 이렇게 가치 있고 이렇게 높은 은혜가 있는 하나님 우리들의 구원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값싼 그런 구원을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들이 죽으신 이 죽으심이 우리들에게 영광이 되기 원하며 우리들에게 자랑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의 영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피가 흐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그 가정에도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물이 바다 덮음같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마음과 그 가정에 있는 모든 사탄 마귀 원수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정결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은혜의 십자가, 구원의 십자가, 능력의 십자가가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